화려한 중국 상하이에서 한 차례 불길이 민가를 휩쓸어 소실시켰습니다. 결혼한 지 3개월 된 신혼의 여교사가 그 불 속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겉보기엔 단순한 사고처럼 보였던 이 사건 뒤에는 인간성의 왜곡이 숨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오늘의 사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0년 3월 20일 상하이에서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27살의 여교사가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검시 결과 그녀는 생전에 누군가에 의해 예리한 흉기로 목을 찔린 후 사망하였고 그 후 시신은 불에 태워졌습니다. 이 사건의 용의자는 다름 아닌 그녀의 남편이었습니다. 더욱 가슴 아픈 사실은 피해자가 살해될 당시 임신 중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320 상하이 아내 살해 및 방화 사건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과연 무엇이 이 신혼이었던 남편을 이렇게까지 미치게 만들었을까요? 2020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2020년 3월 20일 오전 9시 이후 상하이 푸동의 한 도로에 설치된 CCTV에 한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도로 한쪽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고 다른 쪽에는 많은 구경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영상 각도의 문제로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이지 않았지만 연기가 나는 곳을 보니 근처 주택에서 불이 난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이른 시간에 갑자기 불이 나다니 혹시 누군가가 요리를 하다가 가스를 끄는 것을 깜빡한 것일까요? 사람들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현장의 한 남성은 매우 격양된 상태였습니다. 영상의 오른쪽 아래를 보면 누군가가 그를 꼭 붙잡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당시 이 남성은 위험을 무릅쓰고 불타는 집으로 뛰어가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 불길이 마치 그의 몸을 태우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불타는 주택 안에는 그의 딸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진정할 수 없었습니다. 다행히 소방대원이 신속히 도착하여 화재를 진압했지만 비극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화재가 진압된 후 소방대원들은 주택 안에서 타버린 여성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그 신원은 곧 밝혀졌고 바로 이 주택의 딸인 26살의 유민이었습니다. 그녀는 상하이의 한 초등학교에서 국어교사로 재직 중이었습니다. 이런 큰 화재가 발생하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건이 발생한 시간은 낮이었고 또 평일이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유민은 일어나 있어야 할 시간인데 왜 그녀는 제때 대피하지 못했을까요? 격양된 상태였던 아버지는 아직도 진정하지 못한 채 또 한 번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현장 조사 결과 유민은 화재로 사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불에 탄 몸에서 과일을 깎는 예리한 흉기가 발견된 것입니다. 분명 그녀는 누군가에 의해 살해된 후 방화로 불태워졌습니다. 이 발견으로 인해 사건의 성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 화재는 절대 우연이 아니었고 화재가 발생하기 전에 유미는 이미 살해되었던 것입니다. 젊은 딸이 이렇게 잔인한 방식으로 생을 마감한 것을 생각하니 유민의 부모님은 도저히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현장에서 몇 번이고 울며 기절하였습니다. 유민의 어머니인 자이 아주머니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렇게 잔인하게 우리 아이를 해쳤고 불까지 질렀단 말이냐? 이 문제를 고민하는 사람은 상하이 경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행히 2020년에 상하이는 이미 첨단 기술을 이용해 도시감시 시스템을 구축해 놓았습니다. 사건이 낮에 발생한 덕분에 경찰은 몇 군데의 CCTV를 통해 용의자를 빠르게 확인하고 사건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여교사를 살해하고 방화한 범인은 바로 그녀의 남편인 엄호걸, 아재였습니다. 법의학 검사 결과 그녀는 아기를 임신한 상태였습니다. 용의자의 신원이 밝혀진 후 사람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유미는 아재와 결혼한 지 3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남편에게 해를 당하다니 이 결과는 도저히 믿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我不想交流，我不想交流，我现在就想等等等等枪毙，好吧，其他什么都不想。
신혼부부는 이제 막 가정생활을 시작한 참이었습니다. 신혼의 달콤함이 끝나기도 전에 두 사람의 아이가 이미 생겼습니다. 대체 어떤 이유로 이 신혼의 남편이 이렇게 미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 두 사람의 만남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유미는 순수하고 착한 소녀로 어릴 때부터 모범생이었고 연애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학업 성적이 우수했던 유미는 상하이 외국어대학교를 졸업한 후 상하이 푸동의 한 명문 초등학교에서 교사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활동 범위는 평소 학교와 집, 이 두 곳뿐이었고 가끔 주말에 회식을 해도 함께하는 사람들은 모두 알고 지내는 교사들이었습니다. 사회적 교류 범위가 매우 좁았던 것입니다. 유미는 일하는 동안 아이들에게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대했습니다. 가끔 학부모가 아이를 늦게 데리러 올 때면 유미는 아이들을 자신의 사무실로 데리고 가서 몇 시간씩 기다리며 학부모가 안전하게 아이들을 데려갈 때까지 함께 있어 주었습니다. 가장 늦게는 저녁 7시까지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업무 능력과 성실함 덕분에 유미는 곧 학년 대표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겨우 20대 초반인 그녀에게는 매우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선하고 뛰어난 유미는 사랑이 그녀에게 아름다움을 가져다 주기보다 인생의 종말을 맞게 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재는 키가 180cm이며 상하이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집안의 외동아들로 부모님의 큰 사랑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아재의 아버지는 오랫동안 사업을 하면서 막대한 재산을 축적했지만 아이에게 줄 수 있었던 것은 항상 돈뿐이었습니다. 함께할 시간은 거의 없었죠. 그래서 아재의 아버지는 어릴 때부터 돈을 들여 아재를 지역 최고의 사립학교에 보내 엘리트 교육을 받게 했습니다. 20년 전에 학비가 한 학기에 4만에서 6만 위안에 달했는데 이는 약 760만 원에서 1140만 원에 해당합니다. 이 학교는 정말 부유한 가정의 아이들만 다닐 수 있는 귀족 학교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아재의 아버지는 높은 학비에도 전혀 망설이지 않았고 그는 아이를 위해 무엇이든 아낌없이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아재는 대학에 진학하지 못했고 아버지는 큰 돈을 들여 아재를 영국으로 유학 보냈습니다. 아재의 학업을 위해 아버지는 항상 경제적으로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아재의 성적은 여전히 향상되지 않았고 그는 종종 아버지에게 외국에서 매일 선생님들에게 꾸지람을 듣고 있어 너무 힘들다고 하소연했습니다. 결국 그는 학위를 받지 못한 채 귀국했습니다. 그러나 아재의 유학 경험은 상황을 모르는 사람들의 눈에는 매우 대단해 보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민이라는 착한 상하이 여교사는 이웃의 소개로 해외에서 돌아온 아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2019년 1월에 만나 8월에 혼인신고를 했고 2020년 1월 1일에 정식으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 후 한동안은 비교적 평온한 날들을 보냈습니다. 사건이 발생하기 전까지 유민의 아버지는 딸과 아재의 관계가 매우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한 번도 그들이 싸우는 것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의 눈에는 딸은 상하이의 유명한 초등학교에서 가장 젊은 학년 대표 선생님이었고 사위는 영국 유학파로 안정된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유민의 아버지는 이에 대해 항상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로 우리 딸이 원해서 우리는 그녀의 의견을 존중했습니다. 그들은 결혼 후 감정이 매우 좋았고 거의 다투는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사건은 금요일에 발생했는데 화요일과 수요일에 우리 딸과 아재는 시댁에서 지냈습니다. 목요일에 우리 딸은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했고 저녁에는 우리와 함께 지냈습니다. 아재는 그날 오지 않았고 저녁에는 우리와 함께 텔레비전을 봤습니다. 모든 것이 매우 정상적이었고 금요일에 그런 일이 일어날 줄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사건 전날 딸은 임신 테스트기로 초기 임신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유민의 가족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것은 아재가 단순히 영국 유학파가 아닌 졸업 증명서조차 받지 못한 가짜 유학생일 뿐만 아니라 무서운 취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도박이었습니다.
不是你亲生父亲对吧？你爸
为什么不是我亲生父亲？
他不是说收养你的吗？
我不知道啊。
啊，他们没跟你说过啊？
没有啊。
아재는 사실 양자였으며 이 사실은 그 자신조차 경찰 조사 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의 양아버지는 사건 발생 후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원래 친아들이 있었지만 백혈병으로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재는 이후에 그들이 입양한 아들이었지만 그들은 아재에게 이 사실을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재를 친아들처럼 사랑하고 학교를 보냈고 성인으로 키웠기 때문입니다. 아재가 대학 입시에 실패하고 잠시 대학을 다니다가 포기하자 양아버지는 그에게 새로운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돈을 들여 영국으로 유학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몇 년간 영국에 머무르면서 아재는 공부에 열중하지 않았고 졸업 증명서도 받지 못한 채 귀국했습니다. 양아버지는 이후 다른 사람에게 부탁해 아재에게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의 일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아재의 마음은 이미 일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의 모든 관심은 인터넷 도박에 쏠려 있었고 그는 자동차 부품 공장의 일을 하찮게 여겼습니다. 매달 3천 위안, 한화로 약 57만 원의 수입은 아버지가 주는 용돈에도 못 미쳤습니다. 그래서 도박에 전념하기 위해 그는 몰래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의 일을 그만두었고 아버지에게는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매일 출근하는 척을 했고 그 연기는 매우 교묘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누군가가 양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 아재가 몇 달째 사회보험료를 내지 않았다고 말하면서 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양아버지는 그제야 아재가 계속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출근을 하지 않으면 이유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 시점에서 양부모님도 걱정이 되어 아재를 다그쳤고 결국 아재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털어놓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일을 그만두고 무언가를 해보려고 했지만 학력도 없고 경험도 없어 무엇을 해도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서서히 친구들과 어울리며 도박에 빠지게 되었고 점점 깊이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반년이 채 되지 않아 그는 도박에 중독되고 말았고 대부분의 도박꾼들처럼 아재도 크게 패했습니다. 돈이 부족하자 그는 고리대금 업자에게 돈을 빌렸고 결국 심각한 빚을 지게 되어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약 200만 위안, 즉 약 38억 원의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돈이 없게 되자 그는 아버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다시는 도박을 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썼는데 그때 아재는 양아버지가 이미 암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중병을 앓고 있는 아버지에게 이렇게 속썩이는 양아들이 있었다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재의 양 부모님이 그를 그냥 내버려두고 교훈을 주어 책임감을 느끼게 했어야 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아재의 양 부모님은 양자의 고리대금 빚을 대신 갚아주기로 선택했습니다. 아재는 자신이 저지른 큰 잘못을 깨달았는지 이후로는 확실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는 일을 시작했고 사람도 진지해졌습니다. 바로 이 시기에 아재는 초등학교 교사 유민과 소개를 통해 연애를 시작했고 결국 2020년 1월 1일에 유민과 결혼했습니다. 양쪽 가족 모두 이 결혼에 만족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변곡점은 종종 사람들이 방심할 때 찾아오는 법입니다. 유민의 부모님에게는 아재뿐만 아니라 그의 양부모도 원망스러웠습니다. 아재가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도박까지 했다는 큰 일을 결혼 전에 유민의 가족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누가 딸의 행복을 도박꾼에게 맡기고 싶겠습니까? 하지만 아재의 양부모 역시 이 비극에 대해 놀랐습니다. 특히 양아버지는 처음부터 이 일을 숨길 생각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아재에게 두 가지 선택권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아재가 나쁜 습관을 고칠 것을 약속한다면 양아버지는 그의 고리대금 빚을 갚아주고 그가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며 결혼 준비도 도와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둘째, 아재가 여전히 망설인다면 그는 여자 쪽 부모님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결혼을 무산시킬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은 피해자의 가족이 딸의 결혼 전에는 전혀 알지 못했고 딸이 사고를 당한 후에야 하나씩 알게 된 것입니다. 아재의 양부모는 약속한 대로 고리대금 빚을 갚아주고 결혼식도 치러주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후 경찰은 주변 이웃들에게 질문했습니다. 이웃들은 아재가 평소에 항상 웃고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며 가족을 때리는 경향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아재는 결혼 3개월 만에 자신의 아내를 잔인하게 살해했을까요? 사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재는 양아버지에게 앞으로는 자신을 바꾸겠다고 약속했지만 실제로 그는 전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도박을 중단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재는 다시 도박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그는 또다시 거액의 빚을 지게 되었고 이번에는 약 100만 위안, 한화로 약 19억 원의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기소장에 따르면 2020년 3월 20일 오전 8시경 아재는 차를 몰고 아내 유민의 집으로 갔습니다. 당시 코로나19 팬데믹 시기였기 때문에 유민은 출퇴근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 부모님 댁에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집에서 학생들에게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시기 아재는 채권자들에게 빚 독촉을 받아 매우 급한 상황이었기에 아내에게서 돈을 빌려 급한 불을 끄려고 했습니다. 유민의 부모님이 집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된 아재는 이 기회를 틈타 아내를 찾아가 돈을 요구했습니다. 2층 침실에서 아재는 자신의 상황을 아내 유민에게 설명했습니다. 이때 유민은 남편이 도박꾼이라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되었고 매우 복잡한 심경이 되었습니다. 유민은 아재가 요구한 25만 위안, 약 4,800만 원을 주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아재는 부엌으로 가서 예리한 흉기를 들고 다시 침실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이런 방법으로 아내를 위협하여 돈을 다시 요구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단호하게 그의 요구를 다시 거절했습니다. 이때 완전히 이성을 잃은 아재는 예리한 흉기로 아내를 찔러 살해했습니다. 흔적을 없애기 위해 아재는 침실에서 라이터로 책을 태워 집안의 물건들을 불태운 후 현장을 떠났습니다. 큰 불길은 2층 내부 물건과 집 구조를 심각하게 손상시켰습니다. 범행 후 아재는 자수하여 본인의 범행 사실을 진술했습니다. 경찰 조사 후 이 사건은 상하이 포동신구 인민검찰원으로 이송되었고 팬데믹 방역 조치로 인해 검찰관은 원격으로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아재의 태도는 그들을 매우 놀라게 했습니다. 법치 프로그램 인터뷰에서 그는 카메라를 향해 자신에게 빨리 사형을 집행해 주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我不想交流，我不想交流，我现在就想等等等等枪毙，好吧，其他什么都不想。
你对人生就这么没有期待感吗？
就期待什么呢？
이렇게 큰 잘못을 저지르고도 아재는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았고 오히려 아무렇지 않은 태도를 보였습니다. 생명을 경시하는 이러한 태도는 검찰관들도 놀라게 했습니다. 이에 대해 변호사 역시 그가 반성의 기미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사형을 요청하는 태도는 부끄러움이나 죄책감 때문이 아니라 자포자기 때문입니다. 아재에게는 이 세상에 더 이상 미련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아재가 왜 이렇게 무정해졌을까요? 그의 태도가 너무나 비정상적이어서 경찰은 초기 조사 당시 그에게 정신감정을 실시했습니다. 하지만 감정 결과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아재를 이렇게 잔인하게 만들고 전혀 결과를 고려하지 않게 만든 것일까요? 아재의 말에 따르면 그가 신혼이었던 아내를 해친 이유가 단지 25만 위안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도저히 믿기 어려운 일입니다. 25만 위안은 일반인에게 큰 돈일 수 있지만 아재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건 후 아재는 그들이 결혼할 때 받은 혼례금만 해도 75만 위안, 약 1억 4천만 원이었다고 했습니다. 정말로 돈 문제 때문이었을까요? 2021년 7월 30일 상하이 아내 살해 및 방화 사건의 선고가 상하이 제1중급인민법원에서 열렸습니다. 상하이 제1중급인민법원은 피고인 아재가 고의로 사람을 해치고 방화를 통해 공공안전을 위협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의 행동은 고의살인죄와 방화죄에 해당하고 아재의 행위는 잔인하고 동기가 비열하며 매우 위험했습니다. 또한 아재의 자수행위는 그에 대한 경감 사유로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법에 따라 피고인 아재는 고의살인죄로 사형을 선고받고 정치적 권리를 평생 박탈당했습니다. 사건 발생부터 선고까지 총 497일이 걸렸습니다. 아재가 결국 사형을 선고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유민의 고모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울며 쓰러졌습니다. 판결문을 들고 있는 피해자의 어머니는 오랜 시간 감정을 추스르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범인이 마침내 사형을 선고받았고 이제 딸에게 얼굴을 들 수 있게 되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법원 문 앞에서 초조하게 기다리던 유민의 학생 부모인 장씨는 유민과 학생들의 관계를 떠올리며 여러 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기자에게 유민이 초등학교 1, 2학년의 국어를 가르쳤으며 유민은 부드럽고 인내심이 많았고 학부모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했다고 전했습니다. 학생의 성적에 관계없이 평등하게 대했으며 봄 소풍 때 유민은 혼자서 40명이 넘는 학생들을 데리고 갔고 모든 아이들을 세심하게 돌보았습니다. 장 씨의 눈에 유민은 아이들의 누나 같은 존재였습니다. 선고 당일 오후 유민의 부모님과 친척, 친구들은 묘지로 가서 유민을 추모했습니다. 유민의 부모님은 딸에게 판결 결과를 가장 먼저 알려주고 싶어 했습니다. 차 트렁크에는 딸이 생전에 좋아하던 과일, 간식, 음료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묘비 앞에서 아버지는 딸에게 판결 결과를 읽어주고 판결문과 결혼증명서 사본을 함께 불태웠습니다. 그는 딸에게 결혼증명서를 태워버렸으니 이제 너와 그 나쁜 사람은 더 이상 아무런 관계가 아니야. 너 자신을 잘 챙기렴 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후 딸이 좋아했던 간식을 하나씩 뜯어 무덤 앞에 놓았습니다. 각 종류마다 2개씩 놓았는데 이는 딸의 뱃속에 있던 작은 생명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의 피고인 아재와 그의 양부모에 대해 유민의 가족은 사건 발생 이후 엄씨 가족과는 연락이 끊겼다고 했습니다. 아재의 양부모 집과 유민의 집은 불과 3km도 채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 사건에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 두 가지 세부사항이 있습니다. 아재의 진술에 따르면 그가 아내에게 돈을 요구했을 때 아내가 거절한 이유는 그 돈을 암에 걸린 시아버지의 치료비로 사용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사건 발생 하루 전 그녀는 임신 테스트를 통해 임신 사실을 확인했고 그녀는 남편 가족의 병을 걱정했지만 남편은 그녀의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아재가 범행 후 도망친 후 이웃들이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 올라왔습니다. 그들은 2층에서 유가족의 집에 있는 개장을 열어 두 마리의 강아지를 탈출시켰습니다. 그중 하나인 탕탕이라는 작은 강아지는 주인을 찾기 위해 2층의 불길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화재가 진압된 후 유민의 시신 옆에는 탕탕이라는 강아지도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유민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던 강아지 탕탕은 작은 몸이 이미 불에 타 있었습니다. 불길을 마주한 강아지는 주인을 구하려고 했고 주인과 함께 있기를 원했습니다. 강아지조차도 자신을 사랑해주는 사람을 구하려고 했는데 아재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잔인한 손을 댔던 것입니다. 세상에는 매년 남편이 아내를 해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는 우리가 결혼과 사랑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합니다. 이러한 비극은 낭만적인 환상을 가진 많은 남녀가 결혼을 포기하게 합니다. 결혼 상대를 잘못 선택하면 여생의 모든 걸음이 잘못된 길이 되기에 결혼 상대를 선택할 때는 반드시 신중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짧은 인생에서 결혼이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추억을 더해주기를 바랍니다. 적합한 사람을 찾지 못했다면 차라리 조금 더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 이 사건이 여러분에게 어떤 깊은 인상을 남겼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